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사야서 사십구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사십구 장 전체가 하나님의 백성 유다 민족을 구원하여 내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유다 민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을 배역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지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죄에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지만은 저들이 돌아오지 아니하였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 나라 바벨론을 동원하여서 유다 백성을 치고 그 나라 자체를 멸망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죽었지만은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이방의 땅에서 참 고통스러운 삶을 저들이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저들, 죄로 인하여서 그렇게 고통스럽고 무거운 멍에를 메고 살고 있는 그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계획을 알려주시죠. 내가 때가 되면은 내가 너희를 이곳에서 구원하여 낼 것이고, 그리고 너의 조상이 살았던 땅 그곳으로 옮겨서 살도록 내가 해 주겠다고, 그러한 구원의 약속을 하시는 것이 사십구 장을 읽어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저들 스스로는 나올 수가 없지요. 나올 수가 없어요. 전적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나올 수 있는 구원이지요.
이러한 내용들은 무엇의 그림자냐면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죄의 지배하에서 태어나고 죄의 지배하에서 살고 죄를 따라서 살고 죄를 섬기며 살고 죄를 주인으로 삼고 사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삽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본래 죄의 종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전혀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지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사니까 이것이 정상인 줄로 우리는 여기고 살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너희는 죄의 노예로 살고 있다. 죄가 주는 생각을 믿고 죄가 주는 생각을 나의 것으로 삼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즐기고 그것을 나누고 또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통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계획을 세우시고 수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본래 죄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이러한 가운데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구원하여서 어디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내가 구원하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는 은혜의 뜻이었지요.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가 되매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신 것입니다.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한 나라의 왕이십니다. 우리 죄인이 이 죄에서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구원을 받는 길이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모셔서 나와 그분과의 관계, 그분은 나의 주인이 되고 나는 그분에게 속한 자가 되면은 나에게 그분이 함께 계시는 자가 되시면은 그분 때문에 우리가 죄의 종에서 해방받습니다. 그분 때문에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는 그곳으로 가서 살게 되는 구원을 받습니다. 나 자신은 확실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구원을 받은 사람인가에 대해서 확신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 증거는 내가 그 예수님을 오늘도 내가 모시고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주님이 영으로 함께 계시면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즉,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벗어난 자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함께 계시다면은 여러분의 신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분의 영원한 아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나그네 삶을 우리가 마치면은 우리 아버지가 계시는 곳으로 그분이 나를 옮겨 주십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면 나는 그 예수님을 나는 모시고 사는가? 나에게는 주님이 과연 함께 계시는가에 대한 또 확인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은 어떠한 증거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이 땅 위에 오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마음 중심에서 믿어지는 사람입니다. 믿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의 죄에서, 나의 죄의 형벌에서, 죄의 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죄의 형벌을 받으시고 대신 나 대신 죽으신 죽음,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지는 사람, 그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물으셨죠. 지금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약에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와 같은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선지자, 모세와 같이, 엘리야와 같이, 엘리사와 같이 이러한 선지자 중에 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하고는 다르죠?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아느냐? 베드로가 대답한 거 여러분 잘 아시죠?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표현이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내가 나를 그렇게 믿어지는 것, 내 마음속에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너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이 여러분 안에 살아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나의 죄의 영원한 형벌과 죄의 종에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신 형벌받고 대신 죽으시고 그래하고 나를 거기에서 빼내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중심에서 믿어지는 사람. 그 믿어지는 사람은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죽으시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죠. 바로 나를 구원하시려고 죽으시러 오신 것입니다. 그 죄값을 지불하고 나를 빼내시기 위하여서 오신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빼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를 그 죽음에서 빼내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여러분 속에서 믿어진다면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이요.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은 여러분은 죄의 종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불러지죠? 그것이 불러지는 것은 죄의 종이 아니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오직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 예수님을 내가 모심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셔서 그분은 나의 주인으로 나와 함께 계심으로 인해서 주님 때문에 이 혜택을 받습니다. 주님이 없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이 믿음이 살아있다면 주님도 같이 계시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같이 계신다면은 지금은 우리가 죄 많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때가 되면은 그날에 나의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에서 살 사람입니다. 피조물로서는 최고의 영광스러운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하여서 구원받게 해 주셨습니다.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라고 구원하셨어요. 전에는 죄를 섬기면서 살았잖아요. 죄를 섬기는 것의 특징이 뭡니까? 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죄의 특징입니다. 나 중심, 나 중심, 나 중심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죄의 종이고 나 중심으로 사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도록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영으로 오늘도 함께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나에게 나타나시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 주님의 생각, 이러한 것들을 죄에서 오는 것과 구별할 줄 알아야 되고, 주님의, 주님에게서 나오는 것을 따를 줄 알고 마음에 품을 줄 알고 그것을 누릴 줄 아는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그러한 삶을 더 잘 사는 사람이 되도록 일평생 우리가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주님이 말씀대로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은 계시는데 주님을 내가 의식하지 않는다? 잘 섬기는 거 아니죠?
주님이 계시는 것을 모르면 우리는 주님을 나의 삶에서 높일 수가 없습니다. 높인다는 것이 주님을 섬긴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의식을 잘 할수록 비례적으로 잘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내 존재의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오늘 또 이 땅 위에서 살도록 하신 목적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이 선명할수록 주님을 더 잘 섬길 수밖에 없지요. 주님이 계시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도 조심하고, 왜? 내 생각도 다 아시고 계시니까요. 나의 말도 주님이 다 들으시니까요. 나의 행동도 주님이 다 보시니까요. 그러니까 조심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조심한다는 것이 바로 주님을 높이는 것이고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나의 할 일은 나의 소원을 이루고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오늘도 사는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명심하여서 사도 바울이 말하였던 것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달려갈 이 길을 굳게 믿음을 지키면서 남은 생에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